여러분 안녕하세요. 축구를 사랑하는 건방진 축구분석가 길수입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축구승무패 이천이십삼 년 삼십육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왔고요. 아, 삼십육 회차 보니까 K리그 일 부 리그 이십 라운드 여섯 경기, j리그 십구 라운드 여덟 경기가 대상 경기네요. 그럼 저희 긴 영상 시청해 주시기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일 번 경기 일본 j리그 가시마 앤틀러스 대 교토 퍼플 상가 경기네요. 일단 홈팀 가시마 앤틀러스 리그에서 팔 승 사 무 육 패 리그 칠 위에 위치했고, 가시마 앤틀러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유마 스즈키 선수죠. 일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고, 가시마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치넨 선수 부상, 주전 골키퍼 권순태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교토 퍼플 상가 리그에서 육 승 일 무 십일 패 리그 십삼 위에 위치했고, 교토 퍼플 상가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패트리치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교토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다케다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사실 결론은, 결론은 전력상 가시마의 약우세와 함께 가시마가 지난 라운드 감바 오사카에게 불의의 일격을 당하긴 했으나 그전 네 경기 동안 무실점으로 탄탄한 수비력을 자랑하고 있었던 상황. 교토 퍼플 상가가 최근 원정 경기 기복이 눈에 띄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끝에 홈팀 가시마 앤틀러스의 한 골차 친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경기 이번 일본 j리그 알비렉스 니가타 대 산프레체 히로시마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알비렉스 니가타 리그에서 사 승 육 무 팔 패 리그 십오 위에 위치했고, 알비렉스 니가타의 키 플레이어 공격형 미드필더죠. 이토 선수입니다. 이번 시즌 일곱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고, 니가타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오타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산프레체 히로시마 리그에서 구 승 이 무 칠 패 리그 육 위에 위치했고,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비에이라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여섯 골 기록하고 있고, 산프레체 히로시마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미츠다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소테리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시오타니 선수도 부상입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결론은 전력상 히로시마의 약 우세와 함께 산프레체 히로시마가 최근 삼 연패에 빠지며 부진하기는 하나, 니가타 또한 최근 여덟 경기 일 승 이 무 오 패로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 최근 니가타의 수비력이 많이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골 결정력 면에서도 소폭 앞서있는 원정팀 산프레체 히로시마의 한 골차 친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삼 번 경기 일본 j리그 나고야 그램퍼스 대 가와사키 프론탈레 경기네요. 일단 홈팀 나고야 그램퍼스 리그에서 십 승 오 무 삼 패 리그 이 위에 위치했고, 나고야 그램퍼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융커 선수죠.
덴마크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아홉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나고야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 마루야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우치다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가와사키 프론탈레 리그에서 칠 승 사 무 육 패 리그 십 위에 위치했고, 가와사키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미야시로 선수죠. 이번 시즌 네 골 기록하고 있고, 가와사키에서는 핵심 공격수 마르시뉴 선수 부상, 주전핵심 수비수 제시엘 선수 부상, 어우 핵심 미드필더 이 코즈카 선수가 퇴장 징계로 못 나옵니다. 그래서 시작하는 결론, 결론은 전력상 나고야 야구스와 함께 지난 라운드 에프씨 도쿄에게 불의의 일격을 당하기는 했으나 그전까지 오 연승 행진과 함께 홈경기 육 연승 초, 초, 초홈경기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현 상황. 가와사키 또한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의 초상승 흐름이긴 하나 이미 사월달에 나고야 그램퍼스가 가와사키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었고, 나고야가 이번 시즌 홈경기 무패 행진을 달릴 만큼 홈 강세가 두드러지기 때문에 홈팀 나고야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 번 경기 k리그 일 부 리그 경기 전북현대 대 제주유나이티드 경기네요. 일단 홈팀 전북현대 리그에서 팔 승 삼 무 팔 패 리그 팔 위에 위치했고, 전북현대 키 플레이어 공격수 조규성 선수죠. 한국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기록하고 있고, 전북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백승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홍정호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라이트백 김문환 선수 부상, 핵심 수비수 윤영선 선수 부상입니다. 전북은 이 페트레스쿠, 어, 루마니아, 이 루마니아인 감독인 페트레스쿠 감독이 새로 부임을 했지요. 반면에 원정팀 남기일 감독의 제주 유나이티드 리그에서 팔 승 오 무 육 패 리그 사 위에 위치했고, 제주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유리 조나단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일곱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제주에서는 핵심 공격수 진성욱 선수 부상, 주전핵심 미드필더 최영준 선수랑 안현범 선수, 그리고 이창민 선수는 어, 군입대를 했고, 이 구자철 선수도 부상이고, 주전핵심 수비수 이주용 선수 부상, 핵심 수비수 연제운 선수도 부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한 양팀의 격돌이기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제주가 최근 부진했던 대, 야, 어제 있었던 이 대전과의 경기도 일 대 일로 비기는 등 최근 세 경기 일 무 이 패로 극심한 부진에 빠져있는 상황. 전북 현대가 비록 이 광주에프씨에게 이 대 영 불의의 일격 패배를 당하긴 했으나 그 전까지 삼 연승으로 상승세에 있었고, 뭐 두 팀 모두 전력 누수가 있지만 이 제주의 전력 누수가 더 심각한 상황이고, 이 전북은 이 페트레스쿠 감독이 새로 부임한 만큼 홈팀 전북현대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오 번 경기 일본 j리그 요코하마fc 대 감바오사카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요코하마fc 리그에서 삼 승 사 무 십일 패 리그 십칠 위에 위치했고, 요코하마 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오가와 선수죠. 이번 시즌 여섯 골 기록하고 있고, 요코하마 에프씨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 카프리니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가브리엘 선수랑 이 은두카 선수 부상이고, 야, 핵심 미드필더 이 미타 선수도 퇴장 징계로 못 나옵니다.
반면에 원정팀 감바오사카 리그에서 오 승 사 무 구 패 리그 십사 위에 위치했고, 감바오사카의 키 플레이어 윙어죠. 주앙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감바오사카에서는 아이구야 이 주전 핵심 공격수 이 제발리 선수가 부상이네요. 튀니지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이 도움 전방에서 이 맹활약 보여줬던 제발리 선수가 일단 부상으로 당분간 이탈하게 되어 있고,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어, 권경원 선수도 부상입니다. 그래서 사카르 결론은 전력상 감바오사카의 약 우세와 함께, 야, 감바오사카가 최근 다섯 경기에서 무려 사 승을 쓸어 담으며 초상승 흐름을 타고 있는 상황. 요코하마에프씨는 이번 시즌 홈경기 열 경기 이 승 이 무 육 패로 리그 최하위권 홈 성적과 함께 최근 여전히 부진한 경기력이 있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핵심 미드필더 이 미타의 퇴장 징계도 치명적이기 때문에 원정팀 감바 오사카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육 번 경기 일본 j리그 에프씨도쿄 대 가시와 레이솔 경기네요. 일단 홈팀 에프씨도쿄 리그에서 육 승 사 무 팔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했고, 에프씨도쿄의 키 플레이어 공수 올리베이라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무려 일곱 시즌간 에프씨도쿄에서 뛰고 있는 간판 주포고, 이번 시즌 또한 아홉 골 일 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어요. 에프씨도쿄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아오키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레안드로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방구나간데 선수랑 이 나카무라 선수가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가시와 레이솔 리그에서 이 승 칠 무 구 패 리그 십육 위에 위치했고, 가시와 레이솔의 키 플레이어 공수 호소야 선수죠. 이번 시즌 다섯 골 기록하고 있고, 가시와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디에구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에프씨도쿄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지난 라운드 홈에서 현재 우승권 경쟁을 펼치고 있는 강호 나고야 그램퍼스를 이 대 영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어요. 야, 대단했죠? 홈경기 상승세인 현 상황의 에프씨도쿄. 반면 가시와 레이솔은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로 여전히 부진한 흐름에, 부진한 흐름과 함께 여전히 리그 최하위권에 머무르고 있는 만큼 홈팀 에프씨도쿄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칠 번 경기 일본 j리그 비셀고베 대 콘사도레 삿포로 경기네요. 일단 홈팀 비셀고베 리그에서 십 승 삼 무 삼 패 리그 삼 위에 위치했고, 비셀고베 키 플레이어 공수 오사코 선수죠. 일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열한 골 사 도움 기록하고 있고, 리그 열한 골은, 리그 열한 골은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이 위에요. 뭐 일 위는 뭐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앤더슨 로페즈 선수고, 음, 비셀고베에서는 주전 핵심 수비수, 어, 기쿠치 선수랑 야마카와 선수 부상으로 빠져 있습니다. 반면에 원정팀 콘사도레 삿포로 리그에서 칠 승 오 무 육 패 리그 구 위에 위치했고, 콘사도레 삿포로의 키 플레이어 공격형 미드필더 아사노 선수죠. 이번 시즌 여덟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삿포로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오가시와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 결론은 전력상 비셀고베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비셀고베가 이번 시즌 홈경기 아홉 경기 육 승 일 무 이 패로 리그 초의 최상위권 홈 성적을 내고 있고, 삿포로가 최근 두 경기 보면 무려 칠 실점을 허용하며 수비진의 약점을 노출하고 있기 때문에 홈팀 비셀고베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팔 번 경기 일본 j리그 사간도스 대 우라와 레즈 경기네요. 일단 홈팀 사간도스 리그에서 칠 승 오 무 육 패 리그 팔 위에 위치했고, 사간도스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 윙, 라이트 미드필더, 라이트 백도 같이 볼 수 있는 나가, 나가누마 선수죠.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사간도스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혼다 선수랑 후쿠다 선수 부상으로 빠져있습니다. 반면에 원정팀 우라와 레즈 리그에서 팔 승 육 무 삼 패 리그 오 위에 위치했고, 우라와 레즈 키 플레이어 공격수 코로키 선수죠. 이번 시즌 세 골 기록하고 있고, 우라와에서는 뭐 주축 선수의 큰 부상은 없어요. 그래서 약간 결론, 결론은 전력상 팽팽하고 우라와의 최근 다섯 경기 무려 사, 네 경기 무승부이기 때문에 우라와가요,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사간도스가 이 쇼난을 무려 육 대 영, 와, 어마무지해요. 육 대 영 대파하며 공격력이 불을 뿜고 있는 상황. 우라와는 최근 에프에이컵에서 대학팀, 대학팀 간사이, 간사이 대학팀과 졸전 끝에 일 대 영 진땀승을 거두는 등 이 부 리그 시미즈와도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는 등 최근 졸전을 거듭하고 있고, 무엇보다 이 공격력 난조가 눈에 띄고 있는 상황. 사간도스가 이미 오월달에 우라와 원정에서 이 대 영 완승을 거뒀었고, 아, 이 주중 경기가 우라와 레즈만 있어요. 우라와 레즈와 이 쇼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우라와 레즈가 체력적으로도 굉장히 불리한 매치업이거든요. 그래서 홈팀 사간도스의 한 골차 진땀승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구 번 경기 k리그 일 부 경기 대구에프씨 대 수원삼성 블루윙즈 경기네요. 일단 홈팀 대구에프씨 리그에서 칠 승 육 무 육 패 리그 칠 위에 위치했고, 어, 대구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세징야 선수죠. 뭐 별명이 대구의 심장 세징야 선수인데 브라질 국적 선수, 어느덧 여덟 시즌째 대구에프씨에서 뛰고 있는 팀의 간판 공격수 미드필더도 같이 보고 있죠. 이번 시즌 다섯 골 사 도움 맹활약 이어주고 있고, 대구에프씨에서는 주전 핵심 미드필더 페냐 선수 부상. 야, 이 주전 핵심 공격수 에드가 선수가 퇴장당했어요. 지난 라운드 퇴장당했기 때문에 퇴장 징계로 못 나옵니다. 반면에 원정팀 김병수 감독의 수원삼성 블루윙즈 리그에서 이 승 삼 무 십사 패 리그 십이 위에 위치했고, 수원삼성 블루윙즈 키 플레이어 공격수 안병준 선수죠. 북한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네 골 기록하고 있고, 수원삼성에서는 핵심 공격수 전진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바사니 선수랑 김경중 선수 그리고 최성근 선수가 부상이고, 주전 핵심 수비수 한호강 선수도 부상입니다. 그래서 시작한 결론, 결론은 전력상 대구에프씨의 절대적 우위이긴 하나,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이 대구가 주포 에드가가 못 나오는 만큼 공격력 약화가 불가피해졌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지루한 공방전으로 흘러갈 양상이 높은 경기로 보여져요. 대이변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 번 경기 k리그 일 부 리그 경기 에프씨서울 대 대전시티즌 경기네요. 일단 홈팀 안익수 감독의 fc서울 리그에서 구 승 오 무 오 패 리그 이 위에 위치했고, 에프씨서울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나상호 선수죠. 한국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음, 리그 여덟 골은 리그 득점 순위 단독 이 위에요.
에프씨서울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지동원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이민성 감독의 대전시티즌 리그에서 칠 승 육 무 육 패 그리고 육 위에 위치했고, 대전시티즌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티아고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일곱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대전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조유민 선수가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대전이 최근 두 경기 연속 무승부를 거뒀었기 때문에 무승부를 배제할 수는 없겠으나 전력상 에프씨서울의 약, 아, 약이나 절대적 우세와 함께 에프씨서울이 이번 시즌 홈경기 아홉 경기 오 승 삼 무 일 패로 우수한 홈 성적을 내고 있고, 최근 에프씨서울이 나상호 선수뿐만 아니라 주포 윌리안 선수의 컨디션이 최고조에 있잖아요. 최근 대전의 수비진이 불안감을 노출하고 있기 때문에 홈팀 에프씨서울의 한 골차 진땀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일 번 경기 k리그 일 부 경기 광주에프씨 대 울산현대 경기네요. 일단 홈팀 이정효 감독의 광주에프씨 리그에서 팔 승 사 무 칠 패 리그 오 위에 위치했고, 광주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라이트 미드필더 라이트 윙도 같이 볼 수 있는 아사니 선수죠. 알바니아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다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광주에프씨에서는 어, 주전 핵심 공격수 이 산드로 선수가 무면허 운전으로 일단 팀에서 퇴출됐고, 결국에는 이 조지아 대표 베카 선수를 영입한 광주고, 주전 골키퍼 이 김경민 선수가 부상이기 때문에 현재 골키퍼 장갑을 이준 선수가 끼고 있잖아요. 반면에 원정팀 홍명보 감독의 울산현대 리그에서 십오 승, 십오 승 이 무 이 패 리그 선두에 위치했고, 울산현대 키 플레이어 공격수 주민규 선수죠. 이번 시즌 열 골 기록하고 있고, 열 골은 리그 득점 공동 선두예요. 어제 있었던 이 울산과 대구와의 경기 바코 선수가 두 골을 기록하며 주민규 선수랑 공동 득점 선두로 올라섰고, 울산현대에서는 주전 핵심 중앙 센터백 김명권 선수가 부상입니다. 주전 핵심 라이트백인 이 김태환 선수는 어제 복귀를 했고 복귀 전 복귀골을 신고했어요. 그래서 해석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울산의 절대적 우세와 함께 최근 두 팀의 다섯 번 맞대결 울산이 오전 전승으로 천적의 모습까지 선보이고 있기는 하나, 최근 광주에프씨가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무의 초상승, 초상승세와 함께, 야, 어제 있었던 전북과의 경기는 제가 볼 때 무승부를 예상했었는데, 야, 전북을 가볍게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둔 광주에프씨 최근 상승세가 어마무지하잖아요. 저 최근 상승세와 함께 홈경기 삼 연승에 막강한 모습을 선보이고 있는 최근의 광주에프씨, 이정효 감독의 맞춤 전략이 이번 울산전에서도 제가 볼 때 적중할 것으로 판단되기 때문에 치열한 승부 대 대이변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이 번 경기 일본 j리그 요코하마마리노스 대 쇼난 벨마레 경기네요. 일단 홈팀 요코하마마리노스 리그에서 십이 승 삼 무 삼 패 리그 선두에 위치했고, 요코하마마리노스 키 플레이어 공수 앤더슨 로페즈 선수죠. 이번 시즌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열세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리그 열세 골은 당연히 리그 득점 단독 선두에잖아요. 요코하마 마리노스에서는 핵심 수비수 쯔노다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쇼난 벨마레 리그에서 이 승 육 무 구 패 리그 십팔 위에 위치했고, 쇼난 벨마레 키 플레이어 공격수 마치노 선수죠. 일본 국가대표 선수 이번 시즌 여덟 골 삼 도움 기록하고 있고, 쇼난에서는 핵심 미드필더 오카모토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시작한 결론, 결론은 뭐 긴 멘트가 필요 없는 매치업. 전력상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요코하마 마리노스가 최근 육 연승이에요. 어마무지하잖아요. 육 연승의 초상승세로 굳건한 선두 자리를 지키고 있는 상황. 쇼난은 어제 있었던 홈에서 사간도스에게 충격적인 영 대 영 대패를 당하는 등 최근 처참한 수비력을 선보이고 있고, 이 쇼난만 주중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매우 불리함으로 홈팀 요코하마 마리노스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번 경기 k리그 일 부 경기 포항 스틸러스 대 수원에프씨 경기네요. 일단 홈팀 포항 스틸러스 리그에서 팔 승 칠 무 삼 패 리그 삼 위에 위치했고, 포항 스틸러스의 키 플레이어 공격형 미드필더 고영준 선수죠. 올림픽 대표 선수, 올림픽 대표 자원 선수 이번 시즌 여섯 골 일 도움 기록하고 있고, 포항 스틸러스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정재희 선수 부상, 핵심 미드필더 김종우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심상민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수원에프씨 리그에서 오 승 삼 무 십 패 리그 십 위에 위치했고, 수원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공격수 라스 선수죠. 남아공 국적 선수 이번 시즌 여섯 골 오 도움 기록하고 있고, 수원에프씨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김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이광혁 선수 부상, 주전 핵심 수비수 박병현 선수 부상, 주전 골키퍼 유현 선수 부상입니다. 그래서 결론, 결론은 긴 멘트가 필요없는 매치업. 전력상 포항의 절대적 우위와 함께 수원에프씨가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사 패로 여전히 부진한 흐름에 있는 상황. 포항의 홈 강세와 함께 수원에프씨가 이번 시즌 원정 경기 여덟 경기 일 승 이 무 오 패로 원정 성적이 리그 꼴찌이고, 포항이 수원에프씨와의 홈 경기 최근 삼 연승으로 강, 홈 강세까지 보이고 있기 때문에 홈팀 포항의 두 골차 이상 완승 예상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십사 번 경기 k리그 일 부 경기 인천 유나이티드 대 강원에프씨 경기네요. 일단 홈팀 인천 유나이티드 리그에서 사 승 팔 무 육 패 리그 구 위에 위치했고, 인천 유나이티드의 키 플레이어 공수 에르난데스 선수죠. 브라질 국적 선수 이번 시즌 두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인천에서는 주전 핵심 공격수 천성훈 선수 부상, 핵심 공격수 홍시후 선수 부상, 주전 핵심 미드필더 신진호 선수랑 여름 선수 부상입니다. 반면에 원정팀 강원에프씨 리그에서 이 승 육 무 십 패 리그 십일 위에 위치했고, 강원에프씨의 키 플레이어 윙어죠 김대원 선수죠. 이번 시즌 한 골 이 도움 기록하고 있고, 강원에프씨에서는 주전핵심 공격수 디노 선수 계약 해지, 주전핵심 수비수 케빈 선수도 계약 해지, 주전핵심 미드필더 알리바예프 선수 부상입니다. 강원은 윤정환 감독이 새로 부임을 했잖아요. 그래서 결론, 결론은 전력상 인천의 야구세이고 인천이 최근 일곱 경기 이 승 오 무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 상황. 강원에프씨가 여전히 부진한 경기로 리그 최하위권에 머물고는 있으나 윤정환 감독이 새로 부임했고, 윤정환 감독의 조직력 축구, 감독 교체 버프 효과가 나타날 타이밍으로 보여지는 매치업이므로 두 팀 치열한 승부 끝에 저득점 무승부 예상하겠습니다. 이로써 제가 준비한 축구 승무패 이천이십삼 년 삼십육 회차 열네 경기 전격 다 분석해드렸고요. 저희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